설 명절 오랜만에 모인 가족과 함께 짧은 여행길에 올라보는 것도 연휴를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 중에 하나일 텐데요. 자, 그래서 마련한 코너입니다. 서울 특집 설레는 여행길, BusanMate의 이도연 팀장과 함께 또 우리 부산을 방문한 가족과 나들이 떠나기 좋은 장소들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부산에 산 지 꽤 오래됐는데요. 이 부산의 명소라고 하면 참 떠오르는 것이 많긴 한데, 그래도 여행 전문가가 추천해 주시는 부산의 명소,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어디부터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여행 코스는요. 영도 봉래산 트레킹 코스입니다. 이 설 명절에는 아무래도 가족끼리 모여서 맛있는 음식을 좀 많이 먹게 되잖아요.
아우, 많이 먹죠.
아, 다이어트 때문에 좀 걱정이 많으실 텐데 그걸 좀 덜어드리고자 명절 기간 동안 가족들끼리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트레킹 코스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네. 딱 좋습니다.
네.
어딜까요?
영도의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요 봉래산이거든요. 요 봉래산은 이제 봉황이 날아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네.
이 트레킹을 시작하기 가장 좋은 포인트는 이 봉래산 안에 있는 복천사 입구입니다.
네.
이 출발 전에 복천사도 한번 뭐 구경해 보시고 준비 운동도 하신 다음에 남항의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면서 한 30분 정도만 정상 쪽으로 올라가시면 영도 할매 바위가 위치하고 있고, 네, 거기가 정상입니다.
음. 할매바위요? 네.
그리고 또 이 할매 바위가 끝이 아니라 여기서 시작을 하면서 이제 아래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네.
자녀를 의미하는 자봉, 그 다음에 손주를 의미하는 손봉, 이 봉들을 거치면서 내려온 트레킹 코스거든요.
음.
아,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3대가 함께 오를 수 있는 가벼운 트레킹 코스면서요.
네. 아하. 네.
또 정상에서 바라보는 부산 시내 경치, 손봉으로 내려오는 길에 보이는 바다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
음.
여유 있게 뭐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고요.
네.
내려와서 뭐 영도에 숨겨진 맛집들도 즐기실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그렇군요. 할매바위, 자봉, 손봉 3대가 함께 오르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트레킹 코스 믿고요. 예, 설 연휴 맛있는 거 좀 많이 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두세 시간 정도 걷고 나면 또 빠질 수 없는 거 배가 또 출출해지잖아요.
네.
영도 봉래산 근처에 숨겨진 맛집들 어디가 있을까요?
네, 뭐 이 영도 봉래산 근처에도 숨겨진 맛집이 상당히 많은데요.
네.
아까 소개해드린 복천사 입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아주 유명한 즉석 떡볶이집과 도나스집이 같이 있어요.
어. 네.
그리고 봉래산에서 자봉 손봉 코스로 내려오면 허름한 간판에 비빔라면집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출발 전에 떡볶이집에서 밥 먹고 도나스 포장해서 트레킹하고 내려오는 길에 또 출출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비빔라면 딱 드시면은 이 정말 최고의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설 명절이 조금 기름진 것이 많은데 떡볶이나 비빔라면, 어우, 괜찮은데요.
네.
예, 한번 여러분 한번 계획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부산에도 어디로 한번 떠나볼까요?
이번에는 입추는 지났긴 했지만 아직 날씨가 쌀쌀해서 밖에 나가시기 좀 꺼리시는 분들께 또 대연동에 위치한 유엔 평화기념관과 일제강제동원 역사관을 추천해드립니다.
어, 네.
모두 생긴 지 몇 년 안 된 전시시설인데요. 유엔 평화기념관에서는 한국전쟁의 발발부터 현재까지의 역사, 그리고 유엔 구호활동에 대해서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음, 네.
또 바로 오른편 건물에 위치한 일제강제동원 역사관에서는 일제강점기 시대에 강제로 동원된 위안부 어르신들이나 또 강제동원에 관련된 자료들이 아주 잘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두 곳 모두 좀 우리가 딱 흔히 떠오르는 지루한 박물관 이런 게 아니라 전시 순서대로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역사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고 마치 좀 살아있는 교과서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이에요.
음, 네. 음, 네.
너무 디스플레이가 잘 돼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유엔 평화기념관 같은 경우에는 4D 영화도 운영하고 있어서 어린아이와 가족이 함께 좀 몰랐던 역사에 대한 배움의 시간도 가져보고 가족들과 추억도 만들 수 있는 일석이조의 여행 코스입니다.
네. 네.
두 곳 모두 설날 당일을 제외하고는 모두 정상 개관한다고 하니까 네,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그렇군요. 바깥에 조금 다니기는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실내로 아이들과 함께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어디로 떠나볼까요?
마지막으로 기차를 통해 부산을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부산역 근처에서 가볍게 둘러볼 수 있는 이바구길 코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아, 좋죠.
이 이바구란 말은 경상도 사투리로 이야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바구길이란 말은 이야기가 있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네. 네.
비록 2시간 정도면 둘러볼 수 있는 짧은 길이지만 이 안에 다양한 한국 근대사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네.
민간 자본으로 건립된 부산 최초의 종합병원인 백제병원을 시작으로 부산 최초의 근대식 물류창고였던 남선창고, 계단마다 굴곡진 현대사를 지켜온 부산 사람들의 삶이 고스란히 배어있는 168계단을 지나서 마지막으로 교복체험까지 할 수 있는 이바구 공작소까지 올라가는 그런 코스예요.
어, 네.
근현대사 부산의 옛 기억이 고스란히 스며있는 곳이자 역동적인 세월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이바구길입니다.
네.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부산역과 부산항대교의 아름다운 전경을 만끽할 수 있고 야경도 정말 멋지기 때문에 아직 뭐 방문 안 해보셨다면 이바구길 여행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요. 예. 부산에서 멀지 않기 때문에 뭐 두세 시간 정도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는 봉래산 트레킹 코스와 함께 또 유엔 평화기념관, 일제 강제동원 역사관, 그리고 이바구길까지 정말 가볼 만한 곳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설레는 여행길, 예, 여기까지 듣도록 할게요. BusanMate 이도연팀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